미에 대한 기준이 갈수록 높아져 가면서 언제부턴가 쌍꺼풀 수술은 수술이 아닌 쉬운 시술 정도로 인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담 없이 결정할 수 있고 수요가 많은 만큼 쌍꺼풀 수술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실패하는 경우도 주변에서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받는 스트레스는 수술받기 전보다 훨씬 크고 대인관계도 위축되며 심할 경우에는 정신적인 문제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고통이 동반되는 만큼 재수술 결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중요한 사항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꺼풀 재수술을 하는 경우는 다양합니다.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본인 눈에 비해 어울리지 않게 크거나 소세지라고 불리는 통통한 쌍꺼풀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의 경우이고, 그 외에 양쪽 쌍꺼풀이 다른 짝짝이 형태, 심한 흉터, 그리고 쌍꺼풀이 작아서 묻히거나 졸려 보이는 경우 등등입니다. 이러한 경우들은 저렴한 수술 비용을 보고 결정하거나 성급한 결정도 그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전문의와의 상담 없이 진행되는 수술 결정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쌍꺼풀 수술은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마다 피부 두께나 처짐, 모양이 모두 다 제각각이라서 환자의 눈에 맞는 모양과 수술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상담을 거쳐 수술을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쌍꺼풀 수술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이는데 여러 병원을 다니면서 재수술로 상담받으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붓기가 빠지면서 자리가 잡히거나 모양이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염증이나 출혈이 있지 않는 이상 수술 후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시간을 갖고 기다려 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쌍꺼풀 재수술의 방법은 한 가지 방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절개법이나 눈매 교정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고 기존의 수술법을 풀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지방을 제거해야 한다거나 반대로 지방 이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 수술할 때와 마찬가지로 현재 어떤 상태인지 환자의 눈 상태를 진단하고 그에 맞는 수술 방법을 선택하여 수술을 하게 되는데, 다만 재수술은 처음 수술보다 더 까다롭습니다. 기존 수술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면서 재수술 전의 눈 문제는 물론이고 수술 후의 아름다움과 상처받은 환자의 마음까지 치유하는 것이 방향이자 재수술의 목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처음 수술할 때 신중하게 상담하고 결정하여 실패하지 않는 것이 제일 바람직하지만, 수술에 한번 실패한 이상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만큼 쌍꺼풀 재수술 경험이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상담과 진단으로 더 이상의 수술은 필요하지 않도록 재수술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